You make me move, you make me dance, you make my heart beat, beat super fast.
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이렇게 카메라를 킨 이유는 제가 한 달 전에 제 스타일을 업로드를 한 적이 있어요. 근데 그 뒤로 옷을 많이 사기도 했고 제가 요즘 꽂힌 스타일이 있어서 그거를 소개시켜드릴 겸 추천해드릴 겸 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. 첫 번째부터 소개해드릴게요. 첫 번째 룩부터. 제가 요즘에 되게 애매한 기장의 반바지, 그 다음에 워커 이런 거에 빠졌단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거의 반바지에 워커 아니면 반바지에 장화 이렇게 신어요. 비 올 때는. 에이치앤엠 상의에 망고 하의를 입었습니다. 제가 상의는 단독으로는 솔직히 저는 아직까지는 좀 부끄럽기도 하고 제 팔뚝살이 감당이 안 되기 때문에 가디건이나 셔츠 입고 나가고, 하의는 제가 요즘에 이런 되게 애매한 기장의 하의에 빠졌어요. 근데 마침 또 브랜드나 그런 인터넷 쇼핑몰에서 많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착장도 해보고 핏도 마음에 들어서 샀는데 손이 많이 가진 않아요. 사실 제가 이런 기장의 반바지에 꽂혔는데 아무래도 가죽이다 보니까 너무 덥더라고요. <laughs> 이게 여기에 달라붙어. 살에 달라붙어가지고 좀 약간 날씨 선선할 때, 비 와가지고 날씨 선선할 때나 밤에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저번에 30도 넘는 날씨에 입고 갔다가 아주 <laughs> 빨리 집에 오고 싶었어요. 굉장히 마음에 들지만 자주 손이 가진 않지만 아주 예쁜 바지라고 마무리 짓겠습니다. 두 번째 착장은 이게 펴서 입어도 되고 접어서 입어도 되는데 저 이렇게 펴는 게 뭔가 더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아주 편하게 스타일링을 하고 있습니다. 너무 더우면 이제 붙는 걸 입으면 신경 쓰여요. 제가 워낙 더위를 많이 타기 때문에 날씨에 따라서 진짜 옷이 중요합니다. 안 그러면 진짜 집에 빨리 가서 샤워를 하고 싶기 때문에. 네. 세 번째는 하의는 제가 자라에서 세일할 때 산 되게 아방하고 귀여운 펌킨 스타일의 <laughs> 스커트예요. 제가 요즘에 스커트를 안 입은 지 꽤 됐을 거예요, 아마. 원피스는 입었어도 스커트는 잘 안 입었었는데 이게 진짜 잘 샀다고 생각이 드는 게 제가 아랫뱃살이 많거든요. 다른 데에 비해서 되게 내장지방인가? 잘 모르겠다. <laughs> 어쨌든 아랫뱃살이 되게 많은데 이게 허리는 잡아주면서 밑에는 이렇게 퍼지면서 되게 아방하고 귀여운 스타일이기 때문에 제 뱃살을 잘 잡아줘서 허리를 더 잘록하게 만들어주더라고요. 이건 진짜 2만 원에 잘 샀다라고 생각되는 스커트입니다. 제가 요즘에 좋아하는 쇼핑몰이 있어요. blemto라는 쇼핑몰인데 기본적일 순 있지만 되게 특이한 아이템이라고 해야 되나? 약간 그런 느낌인데 이게 진짜 제 교복이거든요. 이 두 개가. 심지어 둘 다 <laughs> 하나 한 번 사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다른 컬러까지 산 제품들이에요. 제가 원래 마음에 들면 한 컬러를 더 사는데 바로 이 제품입니다. 상의가 살짝 비치는 요즘 많이 보이는 그런 망사 재질이에요. 근데 저는 그런 답답함이 싫어서 그냥 속옷에 그런 티, 후들후들한 이런 티를 입고 다니는데 이거는 좀 비침이 약간 심하더라고요. 자기가 보수다, 안 된다 이러면은 <laughs> 나시를 입는 거고, 아, 이 정도는 괜찮다 하면은 속옷만 입는 거죠 뭐. 이런 거 잘못 사면 되게 부해 보이고 아, 진짜 돈만 날렸다 이 기분 드는 제품이 하나씩 있어요. 바로 저거든요. 이런 스타일 입으면 부해 보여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여기서 너무 잘 사가지고 다른 컬러까지 샀습니다. 바로 하의는 제가 키가 168인데 저한테도 길어요. 높은 신발을 신을 때는 안 접는데 좀 플랫한 컨버스나 쪼리 같은 신발을 신으면 허리를 한번 접고 입는 편이에요. 둘 다 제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친구한테도 선물을 했거든요. 근데 진짜 다들 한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한 번씩 그 쇼핑몰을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저 거기 사장님 아니고요. 제가 진짜 저만 알고 싶지만 꼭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 그런 쇼핑몰이란 말이에요. 상의는 <laughs> 자라 제품. 아, 자라 너무 많이 나오는데? 상의는 자라 제품 나시고요. 하의는 darkvictory 제품입니다. 그 다음에 들고 있는 셔츠도 자라 제품이고요. <laughs> 제가 나시나 이런 탑 같은 거는 제 팔뚝이 부담스러워서 못 입는다고 했잖아요. 진짜 그러신 분들은 꼭 저처럼 셔츠나 가디건을 입으시면은 그나마 나으실 거예요. 제가 바지를 이런 와이드 팬츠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밑에가 퍼지는 부츠컷 이런 거. 이 바지도 잘 샀다고 생각이 드는 게 되게 디자인이 유니크해요. 그냥 기본적인 청바지가 아니라 보시면 뒷주머니도 컬러가 다른 패치로 되어 있고 여기 따라서 선이 있어요. 라인이. 상의는 기본적인 블랙, 밑에는 좀 색다르게 입어서 포인트를 줄 수 있어요. 이 셔츠도 좀 독특한 게 앞에는 좀 짧거든요. 근데 뒤에는 거의 무릎 뒤까지 오는 기장이라 되게 괜찮더라고요. 사실 <laughs> 이거를 자꾸 언니가 입는 거예요. 제 친언니가. 그래서 아, 언니 입지 마라. 꼭 내가 입으면 빨래 거기에 들어가 있다. 입지 말라 했더니 자기도 사겠대요. <laughs> 근데 샀더니 저보다 한 사이즈를 작게 사서 이 핏이 안 나오는 거예요. 좀 이거는 크게 사야 예쁜 것 같아요. 되게 크게 박시하게 입는. 저는 라지?
라지를 샀던 것 같아요. 그 다음 착장은 <laughs> 자라가 왜 자꾸 등장하는 건지 <laughs> 여기서 인증하네요. 제가 자라를 너무 많이 이용한다는 걸. 상의는 자라 제품이고 하의는 blemto 쇼핑몰 제품입니다. 이 상의는 제가 좋아하는 스퀘어넥 <laughs> 퍼프 숏한 크롭 기장이 아주 마음에 들었어요. 다만 벗을 때 좀 찡기더라고요. 벗을 때 잘 안 벗어져요. 땀나면 더 힘든 거 아시죠? 살짝 좀 작게 나온 것 같아서 아쉬웠고, 하의는 구김이 진짜 잘 가는 대신에 진짜 얇고 진짜 시원해요. 그리고 심지어 하이 웨이스트예요. 이런 크롭된 상의와 하이 웨이스트를 입으면 다리가 더 길어 보이고 허리가 좀 잘록해 보여서 좋아하는 룩인데요. 다만 구김이 진짜 잘 가요. 이 바지가 린넨이다 보니까 각을 잡아서 보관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블렘토라는 쇼핑몰 자체가 제가 아까 말했듯이 사장님이 select을 되게 잘해오시는 것 같아요. 기본적인 아이템이지만 기본적이지 않은 아이템들이 되게 많아요. 그 다음 보여드릴 착장은 상의는 블렘토라는 쇼핑몰의 제품이고 하의는 에이치앤엠 제품이에요. 그 핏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한 컬러를 더 샀다고 했잖아요. 바로 그 컬러입니다. 이것도 <laughs> 아까 이 상의는 말씀을 드렸고, 이 에이치앤엠 제품 바지는 아까 보여드렸던 자라의 청바지랑 되게 핏이 비슷해요. 둘 다 편해요. 그래서 편해서 더 손이 많이 가고 그냥 슬리퍼에도 신어도 되고 운동화에 신어도 어울리고 워커에 신어도 어울려가지고 이렇게 워커랑 같이 입어봤습니다. 이날 친구랑 딱 지하철역 앞에서 만났는데 너무 똑같이 입고 온 거예요. 친구도 이런 스타일 상의에 청반바지. 그래가지고 뭐지? 이러고 하루 종일 돌아다녔어요. 이렇게 해서 제가 요즘 자주 입는 룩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고, 마지막으로 신발 두 켤레. 이 장화인데요. 장화. 그냥 비 오는 날이 그냥 좋아요. 저는 장마라길래 <laughs> 아, 이참에 장화를 <laughs> 구매를 해야겠다. 이래서 장화로 유명한 헌터라는 브랜드에서 미디엄 기장의 장화를 구매를 했습니다. 살짝 이게 근데 미디엄 기장이라 저번에 비가 한번 크게 쏟아졌었는데 안에 살짝 들어오더라고요. 후기들 보니까 한 사이즈 크게 사는 걸 추천하길래 저는 원래 기본적으로 워커는 250을 신고 운동화는 245나 240을 신어요. 한 사이즈 크게 사라길래 260을 샀습니다. 그랬더니 너무 잘 산 것 같아요. 260 하면 좀 커 보이겠지만 이게 다들 작게 사시는 분들 살짝 후회를 하셨다 하더라고요. 벗을 때나. 근데 저는 이렇게 크게 산 게 너무 마음에 들고, 또 장마가 시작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저는 <laughs> 이거를 신고 나갈 생각에 좀 약간 신이 나네요. 두 번째 신발은 이게 닥터마틴이에요. 닥터마틴 하면 워커가 유명하잖아요. 제가 기본적으로 한 이 정도?
이 정도 기장의 워커가 하나 있는데 그게 되게 애매해가지고 손이 잘 안 갔어요, 사실은. 세일을 해서 이건 좀 산지 좀 됐어요. 5월달인가? 근데 그때는 잘 안 신다가 요즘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. <laughs> 물론 발냄새가 많이 나요. 이런 걸 신으면, 장화나 워커를. 근데 요즘에 이런 거에 빠졌어. 미디엄 반바지에 미디엄 부츠 이런 거에 빠져가지고 제 발냄새 최고. 옷 사면 실패한 거 굉장히 많거든요. 근데 실패하면 반품하기 귀찮아가지고 친구 주거나 아니면 언니 줘요. 언니가 저보다 좀 한 사이즈 작거든요. 뭐든지 상의나 하의나. 그럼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, 좀 이제 날씨가 더워질 텐데 건강 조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도 말 많고 정보 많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안녕.
You make me move, you make me dance.